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삼월 팔일 월요일 아침 방송 아홉 시 사십오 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무환티비 방송은 제목이 인생 최고 건강, 면역력, 면역력 강화 최고 행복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시대 면역혁명이라는 책을 직접 저술하셔서 베스트셀러로 되신 이시영 박사님. 오늘 저는 이시영 박사님의 유튜브 그 강의 말씀을 듣고 감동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수많은 혁명 정책이 있지만 정치혁명, 정당혁명, 유엔혁명, 건강혁명, 식수혁명, 그 수많은 혁명 중에 이 이시영 박사님은 면역혁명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면역, 면역혁명은 정말 중요하죠. 창조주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야 하는 인생 롤모델, 최적, 최상의 우수한 멘토 시봉하는, 닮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시영 박사님은 인간 관계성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시하면서 긍정적 호흡, 예의범절, 인사, 친절, 인간미를 중요시했습니다. 이시영 박사님은 매일 당근 주스, 사과 적정량을 타서 섭취를 한답니다. 인삼 도라지 주스도 좋겠죠. 요구르트를 두 개 정도 먹으면 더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란 반숙, 반숙 삶은 것 두 개 정도도 매일 드시면 좋겠죠. 생수는 매일 이 리터 이상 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각종 식사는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기쁘고 즐겁고 상쾌하게 식사를 해야만 소화가 잘 된다고 했습니다. 장이 안 좋은 분은 수시로 대청소할 수 있도록 장검사, 적당한 운동, 숙면, 기, 새벽 기상, 뇌운동, 독서, 영성훈련을 하라고 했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일 때는 정신력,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그러한 심정 자세를 가짐으로써 스트레스를 그때그때마다 해소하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혈관 청소, 혈액순환, 뇌건강운동, 체온, 체질, 체력 정상화입니다. 저도 매일 새벽 네 시에 기상하여 발끝 부딪히기, 무릎 굽혀펴기, 팔 굽혀펴기, 보행, 걷기 운동, 그리고 네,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라이브 방송 인생경 방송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존경하는 그 멘토를 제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영성 수련 훈련, 수행, 명상, 요가, 정성, 수심, 수신, 수행, 수도, 수양의 삶을 살고 있죠. 최종 목표는 수신제가 지구평천하의 도리를 하는 그러한 책무의 사명감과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혈관 청소, 혈행 정상화는 아스피린, 어린이용 아스피린 백 밀리리터 정도 한 알, 이틀에 한 알 정도 먹어주면 정말 좋다고 합니다. 특히 부부, 형제, 자모, 자매, 부모, 친지, 친구관계 정상화를 위해서 다정다감하고 화목하고 화평한 삶을 삶으로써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마음, 정신 상태 조율, 심정 상태 관리 효율적 조율, 일체 유신조입니다. 마음이 주인공입니다. 애천, 애인, 위민, 애국애족, 긍정적, 적극적 창의성, 참 인생 성공 성취의 삶입니다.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는 가능하면은 생식, 생식, 그리고 채소, 그리고 당근 주스 등 이런 것을, 어, 드시는 게 좋은데, 이 지구상에 오신 본심 본태양 본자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자연 생식을 하고 계십니다. 이 허경영 총재님은 건강 비법이 술, 담배 아예 한 번도 드시지를 않았답니다. 커피 드시지 않았답니다. 콜라, 사이다도 드시지 않았답니다. 오로지 생수와 주스, 생콩 등 이런 것을 이 자연식을 하셨다고 합니다. 애천 애민의 그러한 생활을 해나오셨죠. 허경영 총재님의 그 말씀을 듣다 보면은 모든 것이 만병통치요 만사형통 합장주관의 삶입니다. 허경영 총재님의 그 품위, 품격, 인품, 덕망, 덕행, 인간미는 최고 혁명의 삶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강생활 최선의 강, 대책을 강구하시고 백이십 세 인생뿐만 아니라 정말 질병 없이 고귀한 삶을 살아가야 되죠. 사람이 돈을 잃는 것은 조금 잃는 것이요, 명예를 잃는 것은 오십 퍼센트 잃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하신 그 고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가장 가치적 삶의 최고봉, 공덕을 쌓는 것입니다. 선의 실적, 봉사, 친교, 베품, 배려 위하여 사는 삶의 족적, 모두가 다 소원성취, 해원성사, 만수와 형통, 최고 성공의 결실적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은 매일 새벽 네 시 기상 철저하여 새벽 네 시 삼십 분부터 인생경을 생방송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새벽에는 십오 분만 합니다. 그리고 아침 아홉 시 사 분 내지 오 분, 오후에 사 분 내지 오 분, 또 오후 일곱 시 반경에 또 사 분 내지 오 분. 그날의 이슈, 정말 고귀한 참 삶의 이정표와 지표를 말씀드리게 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간은 왜 사느냐? 정말 인생답게 사는 것입니다. 양심혁명, 인격혁명, 인간미 혁명, 즉 참 삶의 고귀한 실적의 삶, 즉 공덕을 쌓아가는 삶이 되겠습니다. 누구나 수신제가 지국 평천하의 도리를 하기 위해서 인생 역정을 멋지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허경영 총재님을 무려 오 년 삼 개월 동안 칠천칠백구십 시간을 그분의 인간성, 그분의 인간미, 그분의 그 살아온 족적에 의한 진솔한 삶의 족적, 그리고 그분의 그 진솔한 진면목을 깊이 연구하고 분석하고 그분을 앙모하면서, 야, 과연 이런 분처럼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분은 정말 보통 인간의 모습이 아니라 초인간적인 삶, 초생애적인 삶을 살고 있구나. 초연결, 초지능, 초지배력을 갖고 계신 분이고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구나 하시면서 저는 너무나 감감, 감동과 감격과 감탄의 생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지구성에 오신 정말 고귀한 정인태 교수님 대의인 정말 감사합니다. 손상대 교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최영일 평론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수많은 이제 교수님들이 허경영 총재님의 삼삼 정책에 대해서 너무나 귀한 그러한 심정을 갈파하시면서 인생을 불태우고 계십니다. 이제야 드디어 대의인, 대선봉장, 대지식인, 대선지자, 대선각자, 대용장들이 이제 출현되고 있습니다. 허경영 총재님의 그 비절참절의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이제야 알아붙여 주시는 분이 있고, 허경영 총재님의 그 진솔한 삶을 이제야 겨우 조금씩 조금씩 알아주는 지성인들이 계셨으니 저희가 오 년 삼 개월 동안 정말 가슴앓이를 하면서 고통과 고난과 고역에 거한 심정을 느끼며 때가 된 때가 때가 오기를 그토록 기다렸는데 저는 매일 활동을 했습니다. 허경영 총재님의 그 팜플렛을 직접 만들어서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령티비 검색하세요. 하늘궁을 또한 그렇게 제가 홍보를 하면서 매일 하루에 삼백 장, 사백 장, 때로는 구백오십 장, 천오십 장까지 엊그제 삼 일, 사 일 전에는 서울에 직접 가서 종로를, 종로 삼가를 중심 삼고 천칠백 장을 벽에 붙이기도 하고 전, 전주 때 붙이기도 하고 집집마다 그 팜플렛을 넣으면서 허경영 총재님의 그 진면목 티비 그 유튜브에서 허경영 강연을 꼭 경청하시라는 그러한 말씀을 전하고 왔습니다. 열네 시간 동안 정말 바, 발이 부르트도록 이 무릎이 저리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고 내려왔습니다. 저는 매일 허경영 총재님을 홍보하는 일에 두 시간, 세 시간, 때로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까지도 활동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협조 협찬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 이 정책의 고귀함, 삼삼 정책은 신의 섭리의 신의 한 수가 아니고 신의 천수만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천비의 선물 중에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이 삼삼 정책은 산을 말하면 다이아몬드 보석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허경영 총재님을 모시고 멋진 일생을 엮어나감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다 건강생활, 행복생활, 참 행복의 그러한 도가니에서 살면서 가장 고귀한 참 삶의 그러한 모습이 되시길 바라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부귀 공명을 누리며 자손대도 만사형통 되시기를 진심으로 합장 축원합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운동을 하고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또한 삼십 분 이상 독서를 합니다. 가족과 함께 공부방을 만들어서 멋진 일생, 희망찬 인생, 소망찬 인생, 살맛나는 인생, 정말 신바람 나는 세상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그러한 중심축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합장 축원합니다. 모두가 다 행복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